호텔하고 같이 와야 되나? 한 마리도 못 잡아. 아, 자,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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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
아, 볼락 같은데, 따다다 지어보니까.
촬영하면
뭐야, 올라가,
뭐이고?
와, 쏨뱅입니다.
어. 와, 맛있겠다. 아, 배가 너무 고픈데. 배가 많이 고파.
아, 다 됐나?
밥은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야외에서. 이런 배터리로.
김치 투입이다. 아, 냄새가 장난 아니다. 사람을 미치게 하는 냄새다, 이거는. 우와. 와, 김치하고 들어간 게 아까 너무 맛있겠다. 너무 맛있겠어.
두부가 간이 안 배이면 맛이 없거든.
냄새가, 보자, 보자. 아, 이걸 거꾸로 돌려야 되겠다.
아까 딱 해야 서
지금 이걸로 했다. 화질 엄청 좋은 거
오케이 했나? 오케이.
모르겠어. 아까 계속 누가 신경이나 쓰노. 계속 들어가면 비주얼 좋을 텐데. 우와, 맛을 낼 수가 있나?
기름을 다 날려 보내야 돼. 오래 빨리, 오래 써.
자연 속에서.
나는 먹을.
자, 밥도 지금 다 돼갑니다. 밥 뚜껑 열면 안 되잖아.
아, 열지마, 열지마. 염전이야.
아, 진짜 이게 바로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다. 털보 사장을 위해서. 이렇게.
아니, 너를 위한 거 아닌데 내 스스로.
이거, 와, 이거 술. 우리가 이런 게 빠져서야 되겠습니까? 예.
안 먹게.
미안합니다. 우리끼리 먹어서 죄송합니다.
산 이거 대단 맛있네 지금.
안 그렇게. 재밌게 얼마나?
아, 계곡도 있고 물 들어오고.
재밌게 얼마나 얼마 주잖아. 이거 300원.
배가 3m라고?
응.
지금도 3m, 지금도 3m.
지금 안 돼. 지금 한 2.5면 되지. 물 여기까지 하는 거야.
그래서 저수 중에 돼요.
저 다이빙하고. 물 영점 맞아, 진짜. 물 안 들어갈래?
아까 제가 가봤는데 물이 들었더라. 우리 물 들으면 안 들어가자.